오늘 불타는 트롯맨 창원 콘서트에서 황영웅의 뜻밖의 복귀가 있어 촬영장은 난리가 났습니다. 남진은 간파라며 진짜 왕이 돌아왔다 라고 외쳤고 관객들도 황영웅을 칭찬했습니다. 한편 손태진은 인류에게 분노했는데 그 이유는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 황영웅과 톡질이 창원에서 열리는 콘서트 무대에서 재결합한다는 소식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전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황영웅의 불타는 트롯맨 전국 투어 콘서트 출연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한 게시판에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는 소식이 등장했습니다. 자신을 엠비엔 관계자라고 밝히는 누리꾼은 오늘 불타는 트롯맨 전국 투어 콘서트의 제작사 쇼플레이 대표가 손태진, 스성민, 수영, 김준영, 박민수, 고문, 예록바와 함께 긴급회의에 참석했다고 전했습니다. 폭발이 큰 무대에서 다시 뭉친다는 소식에 많은 이들이 반가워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엠비엔 관계자는 톱칠과 황영웅이 불타는 트롯맨 전국 투어 콘서트 출연 소식을 폭로해 누리꾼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앞서 콘서트를 취소해야 하는 위기에 직면한 엠비엔 대표는 불타의 제작진과 미팅을 가졌습니다. 엠비엔 사장은 황영웅이 복귀를 위해 기자간담회를 열기로 하였으며 심사위원 전원도 이 결정에 동의했습니다. 황영웅과 친분이 있는 가수 진도는 황영웅의 복귀를 독려하기 위해 직접 만나기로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질 높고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응하겠습니다. 황야몽 채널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